그러면 제가 누군지 알아요?
강호동 선배님?
예? 아, 제 선배님이에요.
아니에요? <laughs> 강호동 선배님.
이쪽으로.
아, 네.
어머, 어떻게 해야 되노?
어떡해요. <laughs> 아, 저는 아이즈원의 미야와키 사쿠라입니다.
예. 예? 예?
미야와키 사쿠라입니다.
누구예요?
아이즈원.
아, 아이즈원!
알아요?
아, 그걸 압니다. 프로듀스 48.
아, 네, 프로듀스 48.
아!
네, 아이즈원이에요.
예, 성함이 사쿠라.
사쿠라. 네.
아, 사쿠라라고 부르면 됩니까?
네, 사쿠라입니다.
사쿠라. 아, 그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 벚꽃.
네, 아, 벚꽃이에요.
벚꽃이죠? 아, 이름이 벚꽃이에요.
네네네. 오, 일본어 알아요?
예, 몰라요.
<laughs> 저도 한국어 모르겠어요.
큰일 났네.
네, 어떡해요. 아,
아, 그러면 그거 MC 누구예요?
어,
프로듀스 48.
아, 이승기.
예.
네, 대표님.
예.
아, 친구예요?
형.
형?
예.
이승기 대표님은 형이에요?
예.
아, 오빠? 아니요?
형.
형. 오빠? <laughs> 오빠예요?
예? 이승기.
대표님은, 아.
예.
<laughs> 어떡해요.
아이고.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제가 잘 부탁드려요. <laughs> 참 재밌어요.
아, 네, 알아요. 아이돌가 많이.
언제부터 호동이 알았어요?
아, 어제.
어제.
<laughs> 아, 제가 공부했어요.
어제 어떻게 알았어요?
버라이어티 공부했어요.
예.
아, 아내 형님?
예.
봤어? 기억해. 했어요.
아는 형님을 보면서 처음 보자마자 아, 호동이다 알았어요?
<laughs> 네네네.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조금 얼굴이가 귀여우니까 <laughs> 알았어요.
얼굴이 아, 그랬어요.
네.
좀 컸어요. 얼굴이 커요?
아니요.
예?
작아요. <laughs>
아, 일본에는 그 이름만 불러요? 사쿠라 씨 이렇게 불러야 돼요? 아니면?
아, 아니야. 크라?
예?
크라. 크라. 크라.
쿠라.
사쿠라.
예.
사 바뀌어서 크라.
예. 아, 뒤에만 부르는 거예요?
네, 크라가 닉네임이에요.
예. 닉네임?
닉네임. 닉네임. <laughs> 알아요?
아, 있지니.
알아요?
첫 번째, 두 번째 이름.
아니에요. 아.
아, 닉네임, 닉네임.
아, 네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니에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아, 발음가 잘못되니까 죄송해요.
예. 예, 예. 아, 쿠라.
네, 쿠라.
쿠라.
푸드 48 봤어요? <laughs> 아, 바빠니까 괜찮아요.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자세히 못 봤어요.
<laughs> 아, 네.
예, 자세히는 예, 잘 몰라요.
아, 근데 아, 이거 알아요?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근데 아, 예, 예, 예.
<laughs> 진짜요?
예, 네 거야, 네 거야 하는 거.
아니요, 내 거야요.
내 거야.
네.
<laughs>
<laughs>